티니핑 친구들 숙제는 다 했나요? 네! 아, 나 숙제 안 했는데. 하츄핑. 네, 여기요, 선생님. 모야핑. 선생님, 저 사실. 왜 그러니, 모야핑. 빨리 숙제 줘야지. 사실 숙제를 안 했어요. 뭐? 나 오늘 교실 청소하고 가. 에휴. 네. 진짜 괜찮았죠? 아이, 괜찮다니까 뭐야. 너희 가서 떡볶이 먹어. 에이, 신나게 노래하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나랑. 에휴, 알겠어. 그러면은 우리 가서 떡볶이 먹을게. 응, 뭐야. 가자, 가자. 그랬쥬. 그럼 난 청소를 시작해볼까, 뭐야? 여기도 쓱싹 쓱싹. 여기도 쓱싹 쓱싹. 이 기둥도 쓱싹 쓱싹. 의자 밑도 쓱싹 쓱싹. 깨끗하다. 그래도 청소하니까 한결 낫네. 뭐야. 그럼 난 이제 집에 가볼까? 아무도 없네, 뭐야. 오늘 쉬는 날이라서 그런가? 에이. 아, 피곤해, 뭐야. 숙제하고 빨리 자야겠다. 에이, 낮잠은 역시 행복해, 뭐야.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아, 이제 끝이다, 뭐야. 이제 침대 위로 올라가서 핸드폰 하면서 낮잠 자야지. 핸드폰을 해볼까나, 뭐야. 어? 이건 무슨 괴담이지? 도플갱어? 도플갱어는 사람의 욕심을 먹고 사는 귀신입니다.
무섭다, 뭐야. 도플갱어는 자신과 계약한 사람과 똑같은 모습을 하고 나타나는데요. 근데 나도 도플갱어 생겼으면 좋겠다. 그럼 대신 학교도 가서 청소도 해주고 말이야. 모범생 모습도 보여주면서 말이야. 도플갱어 만들어주는 방법은 없나? 오, 있네? 오, 대박. 자, 그러면은 주문을 외워볼까? 삐까뽀까 찌까찌까 찌까 쪼꼬 쪼꼬 찌까 아 쪼꼬 쪼꼬 찌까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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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제 24시간 뒤에 도플갱어가 나타나야겠지? 내일만 학교 가면 되네. <laughs> 자, 이제 그럼 잘까? 잘 잤다. 이제 오늘이면 도플갱어가 <laughs> 빨리 씻고 학교 가야지. 오늘만 가면 되니까 아주 힘찬 하루로. 아, 어저께 주문 외우느라 너무 늦게 잤나 보여. 숙제를 하나도 안 했네. 학교 숙제를 안 해서 혼났어. 학원 숙제만 해버렸어, 뭐야. 저게 뭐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저게 뭐야, 뭐야!